요즘 호주 물리치료사 넘쳐난대 소문이 돌면서 많은 분이 막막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문보다는 호주 정부가 공식 발표한 데이터를 봐야 진실이 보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일 위 글로벌 보건 커리어 파트너 수목에듀가 데이터로 답해드리겠습니다. 호주 정부 고용 전망 사이트 Your Career는 물리치료사 수요를 Very Strong 등급으로 분류했습니다. 이는 호주 전체 직업 중 최상위 성장군에 속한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도 명확합니다. 최신 Skills Priority List는 물리치료사가 호주 전역에서 부족하다고 공식 지정했습니다. 따라서 시장은 사람 많다가 아니라 전문가 부족을 외치고 있습니다. 소문의 출처는 대도시 신규 졸업생 시장의 일시적 경쟁 과열입니다. 하지만 경력 있는 한국 물리치료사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노인 케어장애인 재활지역 클리닉은 실무 경험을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일자리는 충분하니 남은 과제는 호주 면허 자격을 갖추는 것입니다. 영어와 임상 추론 능력을 혼자 충족시키기엔 현실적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럼 호주 물리치료사 되는 가장 신속하고 안정적인 최적의 전략은 무엇일까요? 바로 수목에듀의 필리핀 인턴십 집중 영어 교육 연계 솔루션으로 단기간에 호주 물리치료사 자격 요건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호주는 끝물이라는 뜬 소문은 데이터로 반박됐습니다. 문제는 일자리가 아니라 문을 열 열쇠를 얻는 전략입니다. 당신의 시간과 노력은 더 이상 막연한 정보에 낭비되어선 안 됩니다. 지금 바로 수목에듀에서 현실적인 로드맵을 확인하세요.